네, 정리 일을 보시면 k가 삼 이상인 정수에 대해서 이의 k제곱은 원시근을 갖지 않는다 이렇게 돼 있는데 어, 어떤 거를 증명할 거냐면요. 음, a가 이제 홀수일 때, 음, a가 홀수일 때 k가 삼 이상인 어, 정수에 대해서 a의 이의 k 마이너스 이 제곱 얘는 항상 일과 합동이다. mod 이의 k제곱에 대해서 네, 요거를 한번 증명해 볼게요. 수학적 귀납법을 사용할 거고요. 첫 번째로 k가 만약에 이제 삼이라고 해봅시다. 어, k가 삼이라고 하면은 어, 명제가 이제 어떻게 되죠? A의 제곱이 일과 합동이다. mod 팔에 대해서. 음, 요건데 어, 요거는 뭐 실제로 음, a가 뭐 플러스 마이너스 일일 때, 뭐 플러스 마이너스 삼일 때 어, 팔에 대해서 홀수가 나올 수 있는 패턴이 요거밖에 없잖아요. 그쵸? 이제 a제곱을 해보시면은 항상 일과 합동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요거는 직접 계산해 본 거니까 어, 성립하고, 두 번째로 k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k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하자. 음, 즉 a의 이의 k 마이너스 이 제곱이 일과 합동이다. 이의 k제곱에 대해서. 어, 그러면 그 합동식의 정의에 따라서 a의 이의 k 마이너스 이 제곱 요거는 일 플러스 b 곱하기 이의 k제곱 어, 이거를 만족하는 정수 b가 존재를 하겠죠. 그쵸? 음. 양변을 한번 제곱을 해봅시다. 네, 양변 제곱. 음, 양변 제곱을 해보면은 a의 이의 k 마이너스 일 제곱 음, 요거는 일 플러스 이 곱하기 b 곱하기 이의 k제곱 더하기 b 곱하기 이의 k제곱의 제곱 뭐 이렇게 되나요? 그쵸? 음, 얘를 어, 이의 k 플러스 일 제곱으로 묶어 보시면은 b 더하기 b의 제곱 이의 k 마이너스 일 제곱 어, 이렇게 될 거고, 어, 요거는 이제 일이랑 합동이죠. mod 이의 k 플러스 일에 대해서. 그쵸? 어, 그러니까 k 플러스 일일 때도 성립한다.
음, 이렇게 돼요. 어, 그래서 수학적 귀납법에 의해서 k가 삼 이상인 모든 양의 정수에 대해서 성립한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 파이의 이의 k제곱, 요거는 이의 케이 마이너스 일 제곱이잖아요. 그쵸? 어. 근데 그 클레임에 따라서 모든 홀수에 대해서 a의 이분의 파이의 이케이 제곱, 얘는 일과 합동이죠. 어, 모두 이케이 제곱에 대해서. 네, 이 사실은 뭘 의미하냐면은 그 원시근을 가지려면은 위수가 파이의 이케이 제곱이 돼야 되는데 어, 그거에 나누기 이 한 거에서 이미 일이 나오는 상황이니까 어, 원시근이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그쵸? 위수가 어, 다시 한번 써줄까요? 어, 위수가 어, 파이의 이케이 제곱인 홀수 a가 존재하지 않는 거니까요. 그쵸? 어, 그래서 원시근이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되고 음, 넘어가 봅시다. 정리 이에서 어, m하고 n이 이보다 큰 정수고 그 다음에 m하고 n은 서로소이면은 mn은 원시근을 갖지 않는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음. 먼저 어, a하고 엠엔이 서로소인 어, 요런 정수 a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당연한 얘기겠지만 그 a하고 m도 서로소고 a하고 n도 서로소가 될 거예요. 그쵸? 어, 그 문자를 놓을 건데 뭐 h라는 문자를 음, 엘씨엠에 파이 m, 파이 n 음, 요렇게 잡아놓고 그 다음에 이제 d라는 애를 지씨디에 파이의 m, 파이의 n, 네, 요렇게 한번 잡아봅시다. 음, m하고 n이 다 이보다 크니까 파이 m하고 파이 n, 음, 얘는 이제 모두 짝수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렇죠? 네, 요거 혹시 모르는 학생들은 그 십팔 강에 정리 사를 한번 다시 보고 오시고요. 따라서 그 h라는 애는 파이 m하고 파이 n 요거 곱한 거를 이제 d로 나눠준 거다. 이거랑 같은데, 음, 이거보다는 파이 엠엔을 이로 나눠준 게 더 크거나 같을 거예요. 네, 요거는 이제 뭘 이용한 거냐면은 d가 이보다는 크거나 같은 거죠. 그죠? 파이 m하고 파이 n이 짝수니까 지씨디가 최소한 이의 배수가 돼야 되잖아요. 네, 둘 다 이를 가지고 있으니까요. 네, 이 사실 이용한 거고, 그 다음에 m하고 n이 서로소라고 문제에서 주어졌으니까 파이 m하고 파이 n을 곱한 거는 어, 파이의 엠엔이랑 같아요. 그쵸? 네, 요 사실 이용한 겁니다. 그 오일러 정리를 한번 써볼까요? 오일러 정리. 음, 오일러 정리에 의해서 a의 파이 m제곱 얘가 이제 일이랑 같은데 mod m에 대해서, 그쵸? 어, 그러면은 이제 a의 h제곱은 a의 파이 m제곱을 어, d분의 파이 n제곱 요거 한 거랑 같은데 음, 파이 m제곱을 하면 일이잖아요. 그쵸? 일에다가 d분의 파이 n 이라서 일 이렇게 되고, 그쵸? 음, mod m에 대해서 마찬가지로 n에 대해서도 해주면은 a의 h제곱이 일과 합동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mod n에 대해서. 그쵸? 음, 여기서 m하고 n이 서로소니까 a의 h제곱은 mod 엠엔에 대해서도 일이랑 합동이 된다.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어, 그런데 h는 아까도 봤듯이 그 d분의 파이 엠엔 보다는 작거나 같으니까 음, 이므로 음, a와 엠엔이 요거 서로소 요거를 만족하는 요거인 모든 정수의 위수는 최대 나올 수 있는 게 이분의 파이 엠엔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어, 그래서 어, 원시근을 가지려면은 어, 파이의 엠엔 제곱을 했을 때 처음으로 일이 나와야 되는데 어, 그거에 나누기 이 한 값에서 이미 무조건 다 일이 나오는 상황이니까 예, 원시근을 갖지 않는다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그쵸? 음. 그래서 이 사실을 정리해 보면은 이렇게 됩니다. 다음을 만족하는 정수 n은 원시근을 갖지 않는다. 어, n이라는 숫자가 어떤 서로 다른 두 홀수인 소수를 가지는 경우는 어, 원시근을 갖지 않고 어, 홀수인 소수를 하나만 가지더라도 그 이의 거듭제곱이 이 이상인 경우가 존재하면은 또 원시근을 갖지 않는다. 네, 이렇게 돼요.